네, 28번입니다. 어법상 틀린 것은 이라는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우리 주제문으로 잡고 갈 겁니다. 밑줄 쳐놓으면서 같이 이야기해보죠. 자, 비록 스포츠 nutrition, 운동 영양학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이것이 꽤나 academic한, 그치? 새로운 학문 분야이긴 하지만 there have always been, 항상 뭐가 있었다? Recommendation이 있었다. 어떤 충고는 늘 있었습니다. Made to athletes. 누구에게 할 수 있는? 운동선수들에게 만들어지는 뭐에 대해서? 음식에 대해서. 근데 어떤 음식이야? 증가시킬 수 있는 뭐를? 운동적인 퍼포먼스를, 운동 기량을 향상할 수 있게 하는 음식에 관한 충고는 늘 존재해 왔다가 이 글의 주제문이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다시, 자, 비록 운동 영양학이라는 것이 아주 매우 새로운 학문 분야이긴 하지만 there have always been, 항상 있어 왔습니다. 뭐가 있었다, 얘들아? Recommendations, 충고가 있었다라는 거지. 여기서 나와 있는 made라는 표현은 앞에 나와 있던 recommendation이라는 표현을 꾸며주고 있는 PP의 과거 분사 형태겠지. 만들어지는 누구에게? 운동선수들에게. 뭐에 대해서? 음식에 대해서. 다시 한번 끊어. That이라는 주격 관계대명사 형태 나와 있을 겁니다. 뒤쪽에 바로 동사 형태 이루어질 수 있겠죠. 운동 기량을 향상시킬 수 있는 음식에 대한. 맞아? 됐습니까? 자, 그 다음 문장 우리 서술형으로 한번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One ancient Greek athlete 하고 나와 있습니다. 고대 그리스의 한 운동 선수는 is reported, 보고된다. 언제야? 지금 내용이지. 보고되는 내용 언제 내용이라고 얘들아? 지금 내용이라고요. 뒤쪽에 바로 뭐라고 나와 있어? To have eaten. 먹었던 건 언제야, 얘들아? 과거죠. 본 시제 is reported라는 본동사의 시제보다 한 시제 앞섰기 때문에 to have pp라는 완료 부정사의 형태가 나올 수 있었다. 됐습니까? 다시, 한 그리스의 고대 그리스 선수는 보고됩니다. 먹었다고. 뭘 먹었다는 거야? 말린 무화과를 먹었답니다. 뭐 하기 위해서? 훈련 컨디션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됐습니까? 이 문장 정확하게 살펴주셔야 됩니다. Is reported라는 현재 시제와 그 이전 시제를 나타내는 to have eaten 이라는 표현. 자, there are sports. 뭐가 있었다? 아, 미안해. Reports. 보고가 있었습니다. 어떤 보고가 있었냐면 that 이라는 보고가 있었답니다. 이 that은 동격의 that입니다.
마라톤 선수입니다. 언제? 1908년 맞나? 1908년 올림픽에서의 한 마라톤 선수가 꼬냑을 마셨다라는 보고가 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역시 기량을 향상시키기 위해서요. 꼬냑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와, 예, 술인데요. 와인을 증류시킨 겁니다. 잘 모르겠죠? 예, 놔둡시다. <laughs> The Teenage Running Phenomenon. 뭐라고 나와 있어? 10대의 달리기의 천재인 메리 데클이라는 친구가 있었나 봐. 이 친구는 surprised 뭐했다? 놀라게 했습니다. 운동계를. 언제? 1970년대에. 맞아? 그때 그녀는 뭐 했어? 보고했지. 접속사 that이라는 것을 보고를 했나 보죠. 그녀가 한 접시에 스파게티를 먹었다고요. The night before a race. 경주 전날 밤이요. 그러한 관행은 이 문장 삽입으로 빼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한 관행들이 도대체 뭐냐 이거지. 그 전문장에 나와 있었던 뭐였습니까? 꼬냑을 마셨다든지 아니면 뭐 국수를 한 그릇 먹었다든지. 그렇죠? 이러한 관행들은 may be suggested 뭐 될 수 있다? 권고될 수도 있겠지. 누구에게? 운동선수들에게. 뭐 때문에? Because of라는 전치사 형태에 나와 있죠. 그들의 진짜 그리고 or perceived benefits 인식된 이득 때문에 개인들의. 맞아? 근데 어떤 개인들이겠어? 당연히 그들의 스포츠에서 excelled 뭐 했던 탁월한 능력을 보였던 개인들에 의한 이득이겠지. 무슨 말이야? 내가 아니 봐봐. 김연아 선수가 그 트리플 악셀 뛰기 전에 꼬냑을 마셨대. 먹을래? 먹지 당연히. 손흥민이 경기 전에 뭘 먹었대? 스파게티 한 접시를 먹었대. 그럼 다른 선수들도 먹어보겠지, 아니 말로. 한 그들의 스포츠에서 뛰어난 탁월한 능력을 보이는 이 개인의 진짜 그리고 인지된 이득 때문에 선수들에게 권고가 될 수 있다라는 거야, 당연하게. 맞아? Obviously 하고 나와 있습니다. 분명히 some of these practices 가로 한번 쳐볼까요? Such as drinking alcohol during a marathon. 자, 마라톤 동안에 술을 마시는 것과 같은 이러한 관행 중에 일부는 are no longer recommended. 더 이상 추천되지는 않겠죠. 어떻게 야, 술 먹고 어떻게 42km를 뛰냐. 그치, 어지러워갖고 쓰러지겠지. 꼬냑 여러분 엄청 도수 셉니다. 자고 일어나면 그 다음날 아침에 뭐? 꼬냑 냄새가 입에서 진동을 합니다.
하지만 others하고 나와 있지. 이 others라는 표현 다른 관행들입니다. 다른 관행들이야. 방금 앞에 나와 있었던 마라톤 동안에 알코올을 마시는 것과 같은 관행들은 당연히 더 이상 추천되지는 않겠지. 하지만 others 가로쳐요. Such as a high carbohydrate meal the night before a competition 하고 나와 있습니다. 경기 전날 밤에 고탄수화물 식사와 같은 다른 관행은 has stood 뭐였다, 얘들아? has 하면 되겠니? 아니니? 당연히 have라고 가야 되겠지. 왜? 주어가 others였으니까요. 됐습니까? 다른 관행들은 have stood 뭐했다? 견뎌냈다. 뭐를? The test of time. 시간의 검증을 견뎌냈다라는 거죠. 이해하셨습니까? 이해하셨습니까?
네.
네, 아까 이야기했었던 2번 문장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거 서술형으로 한번 적어보라고 제가 말씀드렸을 겁니다. 맞죠? 맞죠? 이거 서술형으로 이렇게도 적어볼 수 있을 겁니다. 이거 우선 it이라는 주어를 가지고도 만들 수 있습니다. 같이 한번 적어봅시다. It is reported. 다시 뭐라고? It is reported that. 됐어? It is reported that 하고 나서 주어 나오시면 됩니다. 누구? Ancient, one ancient Greek athlete. 이 녀석 들어가면 되겠지. 맞니?
음,
One ancient Greek athlete. 뭐 했다고? 이 사람이 뭐 했다고?
뭐지?
당연하지. ate라고 봐야 돼. 아, 여기서 have ate 하면 안 되지. have eaten 하면 안 되지. 왜? 여기서 나와 있는 동사의 시제가 is reported라는 거지. 현재 시제지. 맞아? 그러면 뭘로 가야 돼? 과거 시제로. 뭐? Ate. Ate dried figs. 이렇게 나오는 부분이겠지. 내 말 무슨 말인지 알겠니? 다시 한번 It is reported라는 현재 시제 It is reported that one ancient Greek athlete ate. 됐습니까? 수연, 내 무슨 말인지 알겠어? Ate dried figs 이런 문장으로 이야기할 수 있겠지요. 그래서 이 글의 전체적인 주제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선수들의, 같이 적습니다. 선수들의 운동 기량 향상을 위한 음식에 관한 충고들. 다시 선수들의 운동 기량 향상을 위한 음식에 관련된 충고들 정도라고 이 글의 제목 정도 한번 잡고 넘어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됐어요?
네. 근데 이거 충고라고.